하나님 은혜를 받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전도사님 짧게 할 거예요. 왜 그럴까? 어, 달란트 시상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달란트 잘 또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 전도사님이 빠르게 읽을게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이고요. 말씀 제목 같이 읽을게요. 시작. 자, 육 학년 목소리가 안 들려요. 다시 시작. 자, 우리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자, 어? 자, 이제부터 떠드는 사람은 강도사님 옆에 바로 안, 여기 있어줄게요. 그리고 마이크도 줄게요. 예, 너무 좋죠? 네. 자, 달란트가 뭐예요? 어, 달란트란 뭘까요? 돈, 돈, 돈. 돈의 단위라고 하는데 금 일 달란트는 이십 킬로그램래. 이십 킬로그램면 어느 정도 무게야? 강도사님 한 이십 킬로그램 나가나? <laughs> 네. 어, 강도사님 살이 조금 쪄가지고 지금 한 칠십 킬로그램 조금 넘어요. 네. 이십 킬로그램 정도면은 쌀 한 가마니. 예. 강도사님 몇 킬로 들 수 있을 것 같아? 일 킬로그램라니. 쌀, 그래도 한 쌀 두 가마니는 들지 않을까? 네, 들었었던 것 같은데 무려 달란트는 몇 킬로래요? 이십 킬로그램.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밑에 있어요. 매일 일하는 사람이 이 이십 킬로그램는 몇 년 동안 일해야 된다고요? 이십 년. 자, 일 달란트는 작은가요? 큰가요? 어마무시한 금액이에요, 여러분. 이 달란트는 엄청난 금액을 가지고 있어요. 자, 오늘 이걸 기억하면서 우리 성경에 나오는 잘 들어본 이 비유를 한번 나누려고 합니다. 오, 네. 자, 달란트를 맡깁니다. 네, 가져가죠. 네, 오늘 이 이야기에 대해서 전도사님이랑 할 텐데 주인이 있었어요. 주인이 하인 몇 명인 것 같아요? 세 명. 세 명한테 첫째 사람한테 몇 달란트 줬을까? 왜 바뀌었냐? <laughs> 내가 알고 있는 성경이랑 다른데요? 몇 달란트일까요? 오 달란트. 자, 두 번째 사람한테는 자, 달란트를 순서대로 줬어요. 달란트의 숫자는 중요하지 않아. 자, 주인이 종에게 달란트를 줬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예요?
땅에 묻어요? 어, 이미 뭐, 네. 강도사님은 딱 달란트 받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 그 다음날 다 사라졌을 거야. <laughs> 네. 벌써 정답을 얘기한 친구인데, 달란트가 있으면 어떻게 할까? 어, 첫 번째 사람은 어떻게 한 것 같아? 어, 이게 뭐야? 뭘 팔았어요? 어, 비단. 맞아, 비단. 여러분, 비단이 얼마나 비싼지 몰라. 이 좋은 비단을 사서 어떻게 하기 시작했어요? 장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주인이 나에게 준 그 소중한 달란트를 땅에 묻는 게 아니라 그 달란트를 가지고 활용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달란트를 어떻게 했어요? 점점 어, 돈을 불려가기 시작했어요. 성경의 열 배는 아니에요. <laughs> 네, 두 배를 불리기 시작합니다. 쉬울까 어려울까? 여러분, 사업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네, 다 물어봐. 돈 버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 그런데 이 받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지혜 구하면서 이 돈을 잘 굴려서 무려 두 배나 벌어왔어요. 자, 두 번째 사람 뭐 팔았어요? 이야, 아, 배고파요 갑자기. 강도사님 과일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 참고로 이따가 강도사님 좀 봤는데 우리 달란트로 살 수 있는 것 중에 음식이 있을까 없을까? 예, 누가 가장 먼저 강도사님께 선물 갖다 주는지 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네. 자, 이렇게 간식들을 팔기 시작했어요. 파는데 잘 팔았을까 못 팔았을까? 잘 팔았어. 그래서 이 사람도 역시 어떻게 할까? 돈을 불릴까 줄일까? 불렸어요. 그 받은 달란트를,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아주 크게 불리기 시작했어요. 자, 그런데 이 사람 뭐야? 뭐 하는 거야? 달란트 어떻게 했어요? 버렸을까 묻었을까? <laughs> 어? 아니, 버리진 않았겠지. 이거 비싸다니까. 달란트 가치가 이렇게 비싼데 설마 버렸겠어요? 땅에 묻었어요. 자, 여기서 퀴즈. 이 땅에 묻은 달란트 가치는 얼마일까요? 그대로겠죠. 그대로. <laughs> 변할까 안 변할까? 변하지 않아요. 그대로예요. 그래서 나중에 주인한테 갖다 줬을 땐 다 어떻게 했을까요? 어, 자, 첫 번째, 두 번째 사람은 어떻게 받는 것 같아요? 자, 어깨 주물러주고 있잖아. 뭐 하고 있어? 칭찬받고 있어. 내가 준 그 달란트를 어떻게 했어요? 소중하게 여기고 불렸어요. 더 값어치 있게 만들어서 가져왔기 때문에 칭찬했어요. 자, 그런데 어? 저 사람은 왜 손가락질 당하고 있죠? 달란트 어떻게 했어요? 땅에 묻었어요. 묻고 그 달란트를 어떻게 했을까? 그대로 가져왔어요. 어, 그거 잘한 거 아니야? 요즘 시대에는 불리는 것도 힘들어. 돈을 그냥 그대로 가져왔으니까 잘한 거 아니야? 하지만 이 사람은 왜 손가락질 받았을까요?
주인의 목적이 무엇일 것 같아요? 이 달란트를 준 이유가? 어, 맞아요. 내가 준 거 더 열심히 불리라는 거예요. 더 열심히 사용하고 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더 좋은 데 쓰기 위해 더 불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뜻을 이해하지 못한 세 번째 아이는 돈을 어떻게 했어요? 그대로 가지고 온 거예요. 자, 이 비유를 왜 하셨는지 오늘 한번 배워볼게요. 자, 우리는 달란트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첫 번째, 두 번째가 칭찬받았으니까 방법은 알 거야. 어떻게 해야 돼, 달란트를? 그렇지, 투자하고 벌어야 돼요. 내가 가진 달란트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돼? 그 달란트를 묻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그 달란트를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자, 놀랍게도 내가 가진 달란트는 뭐죠? 네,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 자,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 나에게 재능이 있다. 손 들어봅시다. 오, 요, 여기 아주 육 학년은 아주 그냥 재능이 없구만. 어? 손 좀 드세요. 손 좀. 자, 나는 재능이 있다. 손 들어봅시다. 이래도 안 들어. 이래도. 아, 게임에 재능이 있다. <laughs> 게임. 네. 자, 우리 모두에게 재능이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손 내려도 돼, 얘들아. 너무 잘, 이뻐. 사 학년 너무 이뻐. 자, 재능이 있는데 이 재능은 누가 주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주셨어. 자, 그러면 우리 이미 방법을 알아. 달란트를 어떻게 해야 돼? 주신 재능을 어떻게 해야 될까? 첫 번째, 두 번째 사람처럼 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 재능을 가지고 사용해야 됩니다. 정답, 정답. 재능을 점점 더 갖고 나가야 돼요. 전도사님 목소리 이뻐요, 안 이뻐요? 어, 이 정도면은 깨꿀이지, 얘들아. 어? 전도사님이, 전도사님 지금도 목소리 굉장히 크죠? 예, 근데 전도사님이 복식호흡을 해요. 복식호흡 알아요? 전도사님이 악기를 어릴 때부터 불러가지고 복식호흡을 엄청 열심히 했어요. 배로, 배에다가 선생님이 막 배를 때려. 왜 때릴까? 어? 배에 힘 꽉 주고 있으라고. 여기 죽, 죽이려고는 아니야. 선생님이 그래도 저, 전도사님 사랑했어요. 강도사님의 그 악기를 부니까 악기를 잘하게 하려고 복식호흡을 시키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몰라. 그래서 정말 열심히 복식호흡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 강도사님 지금도 목소리 클까 안 클까?
네. 그래서 강도사님은 이 악기 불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 영광 돌렸을까 안 돌렸을까? 강도사님은 여기 오기 전까지 열심히 오케스트라도 하고 하나님을 섬겼던 찬양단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재능을 계속 발전시켰어요. 자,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이 있을까 없을까요? 있어요. 자, 달란트는 뭐예요? 누가 주신 거예요? 재윤아? 재윤아, 달란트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 하나님께서 주신 이 달란트를 우리 어떻게 될까? 잘 사용하고 잘 발전시켜야 돼요. 이 달란트는 하나님이 그냥 주신 게 아니에요. 무엇을 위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여러분들이 할 수 있게 재능을, 달란트를 주신 거예요. 우리는 그것들을 더욱더 발전시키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의 재능은 뭐가 있을까요? 어, 소리가 너무 커요. 네. 어, 여기서 나는 한 개라도 잘하는 게 있다. 손 들어봅시다. 강사님 춤 좀 좀 추는데? 네. 아, 네, 죄송해요. <laughs> 네. 여러분들 지금 춤 잘 추는 친구, 오, 내려도 돼, 내려도 돼. 어, 이렇게 보여주니까 여러분들 재능 뛰어난 것 같아요. 자, 우리에게 재능이 있어 없어? 딱 보니까 있어, 있어. 이것들을 발전시켜야 한다고. 자, 우리에게 재능이 있는데 이 재능들을 발전시켜야 되는데 달란트에 대한 사실을 세 가지만 알려줄게요. 잘 봅시다. 재능은 누가 주셨다고요? 누가? 하나님이 주셨어요. 재능은 하나님께서 주시고 하나님께서 맡기셨어요. 아까 전에 그 주인 누굴까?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께서 종들, 바로 우리를 불러서 재산을 맡기신 거예요. 그걸 주신 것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정답! 누구야? 빨리 나와봐. 빨리 나와봐. 빨리 나와. 아, 역시. 네, 오늘 두 개나 줘야겠다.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네. 재능을 주신 주님께 우리 뭐 해야 된다고요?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시작! 재능을 받은 것에서 끝나면 될까 안 될까? 자, 첫 번째, 두 번째 종들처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읽어봅시다. 시작! 종은 얼른 가서 그것으로 장사를 하였다. 자, 여기 장사를 우리 친구들 보고 하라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라고? 내가 받은 재능을 개발하라고. 하나님을 위해 어떻게 사용할지 고민하고 내 능력을 더 키워나가야 합니다.
자, 주님께서 재능을 개발한 자에게, 자에게 더 크고 뭘 주신다고요? 좋은 재능을 허락하십니다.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신 이유예요. 이 달란트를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 다 끝났어요. 마지막! 자, 읽어볼게요. 시작! 재능을 주님을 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자, 달란트를 하나님께 사용하겠다. 손 들어봅시다. 어, 뭐야, 아무도. 자, 오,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안. 자, 육 학년. 자, 손. 재능을 하나님께 사용하겠다. 손 들어봅시다. 오, 그래도 좀 드네요. <laughs> 네, 감사. 이 제자반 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가 이 받은 재능에 감사하며 주님 앞에 사용하는 우리 친구들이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시작. 종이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 달란트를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이 달란트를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달란트 시장 어찌 보면 의미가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이 달란트 시장은 왜 하는 걸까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교회에 출석하고 또 전도도 하고 큐티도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달란트 모으고 또 받아요. 하지만 이게 끝일까? 아니야. 오늘 특별히 이 받은 달란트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여기 누구야? 오늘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달란트? 어, 우리가 섬기고 있는 단체에 기부도 할 거예요. 헌신도 할 거예요. 우리가 받은 것 우리만 가지면 끝일까? 자, 여러분, 우리가 받은 것 가지고 있으면 끝일까요? 묻어두면 끝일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받은 것을 이웃 사람들에게 나누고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쁜 날이죠. 설레죠. 막 달란트 쓰니까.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다 누가 주셨다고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우리가 감사하며 이웃 사랑하는데, 또 달란트를 사면 내 것만 사면 될까 안 될까? 부모님 거 사는 사람 손 들어봅시다. 어, 부모님 거 사는 사람. 야, 역시 역시. 야, 육 학년 안 되겠다. 자, 부모님을 위해서 삽시다. 네, 부모님을 위해서도 사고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사고 또 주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게요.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하나님 말씀 듣게 하시고 또 말씀 듣게 하셔서 또 오늘 달란트 시장 할 수 있게 하시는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또 은사와 재능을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것을 감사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이후에 또 진행되는 모든 순서 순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